나나의 놀기 좋은 날.
오늘은 나나의 주말 일상. 나나는 오늘 미용실에 왔어요. 영상이 없어서 사진만 남기네요. 이제 주말 일상 시작! 오늘은 거의 한 달 만에 애견 카페에 왔어요. 오자마자 강아지들 간식을 챙겨주는 나나랑 아빠. 강아지들이 아주 적극적이죠. 이월이.
이월이 앉아있다, 오빠.
너무 얌전해요, 이월이는.
이월이. 어, 잘라줄게.
이왕이면 골고루 주고 싶은 나나 아빠예요.
앉아야지, 주지.
앉으면 간식을 주려는데 너무나도 적극적이네요.
어, 벗어, 벗어, 벗어. 벗어.
자기를 봐달라고 간식 달라는 별이 막 짖고 있죠?
어, 벗어, 벗고 있어.
너무 정신이 없어서 제재하는 나나 아빠예요. 서로 자기 봐달라고.
누가 이리 짖나?
별이요. 간식 다 주고 나서 병아가 찾아온 카페. 애기 강아지예요. 너무 들이대죠, 나나한테. 이제 한 달 반 정도 됐어요, 태어난 지. 이렇게 어린 강아지는 처음 만져봐요.
이빨이 간지러워가지고 계속 깨문.
자꾸 나나 바지를 깨물었어요.
아주세요, 아주세요. 애기, 애기 옷도 나오게.
애기래요.
<laughs> 얼굴이 안 나온다.
알고 보니 아까 간식 냄새가 나나 바지에서 났었나 봐요.
여기, 여기 보세요.
그래서 집중 공격. 배가 고픈가 봐요.
누나가 거기 오해받겠다.
오해받기 딱 좋은 곳에 강아지 침이 범벅이에요.
놀아줘. 선아 앉아서 놀아줘. 애기.
자리 옮기자마자 또 돌진. 집중 공략.
누나 애기, 애, 얘, 얘다 애기.
꼼지락대는 게 너무 귀엽죠? 꼬리 봐요, 꼬리.
응, 까미, 까미 애기잖아.
까미 애기. 까미야, 너 애기 맞지?
<laughs> 데리고 가달라는 거니?
별이 안아달래.
계속 들이대죠. <laughs> 도망가네요, 나나는. 간식이 부족한가 싶어서 또 간식 사온 아빠예요. 이때만은 아이돌 부럽지 않은 인기남. 이번엔 나나도 같이 간식을 줘봅니다.
가지고.
선이 좀 줘. 적극적인 강아지들을 피해서 의자에 앉아서 나눠주려는 나나.
어, 여기 치아가 있네.
앉으라고 하는데 아무도 말 안 듣죠. 눈치 빠른 이별이는 던지는 타이밍을 잘 알아요. 그리고 재빨라요. 그나마 제지하면서 주는 아빠예요. 이별이가 다 먹고 있는 듯한 느낌이죠.
육십.
저리 가, 그래. <laughs> 아무 말 못하는 나나예요.
이렇게 입에 좀 대대도야.
강아지들 눈이 간식에만 꽂혀있죠?
봐봐, 야, 어때?
아이고, 까미 새끼들은 사남매예요.
얘네들도 사진 찍어줘.
밑에 한 마리가 깔려있어요. 한창 놀더니 졸린가 봐요.
너 이리 와.
애기들도 자야 하고 우리도 이제 집으로 갑니다. 다음날 저녁, 저희가 사는 곳에 눈이 왔어요.
너무 차가워.
차가운 눈을 맨손으로 만지는 나나.
엄마, 우리 미끄러지 다.
아니, 미끄럼틀은 젖어서 못 타.
오랜만에 놀이터 미끄럼틀이 타고 싶나 봐요.
눈 많이 밟아서 나 저쪽으로 가봐. 눈이 와요. 여기도 눈이 쌓였다.
눈이 금방 쌓였더라고요.
이제 곧 사월, 삼월 중순인데. 아, 이제 삼월 중순이구나, 벌써.
저희 사는 동네는 이렇게 삼월에 눈이 와요.
근데 눈이 이렇게 와요.
작년에도 삼월에 눈이 많이 왔었어요.
아.
그래. 야!
어, 눈싸움 하자는 거야?
너무 쉬워.
걔네도 타고 싶은데 눈이 쌓였죠. 장갑을 끼고 올 걸 그랬어요.
이거.
이렇게 눈 만질 줄 알았으면.
아, 너무 쉬워. 어, 너무.
늦은 밤에 온 눈이라서 놀이터에 사람이 없어요.
어.
눈을 실컷 밟아보며 주말을 마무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